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푸른바다가 보고싶다 클랜에서 진행하는 연말 이벤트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미션은 힐러와 바처만 사용해서 90% 이상 달성하기인데 90%만 하기는 좀 아쉬우니까 전 완파까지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유닛 구성은 뭐 당연히 힐러와 바처만 뽑아놨고요. 월브도 못쓰기 때문에 바바킹에는 야크와 지진 스볼, 아처퀸은 반사경과 힐러 인형, 워든은 파볼이고 로챔에는 로켓창과 일렉부츠를 달아줬어요. 먼저 워든 파트 넣기 전에 아처로 일반 건물 좀 잘라줄게요. 요런 것들은 좀 걷어내주고 여기도 좀 걷어내주고 이제 워든 들어갑니다. 워든 파트 집중. 힐러 5마리 넣어주면서 자, 대공포 자르고 있죠? 투명 투명 지진 미리 써주면서 파볼. 요렇게 하면 이쪽 구간 날아갔고요. 와, 클성 안 날아간 거 오반데? 망했는데? <laughs> 그리고 제가 그게 없잖아요. 헌터가 없어가지고. 와, 이거 죽었다. 살리긴 살렸는데 산 게 아닌 것 같아. 아, 분노 주기로 했었지. 뭔가 잘못했다. 그냥 드릴 넣자. 드릴 넣어서 우선은 저거 좀 잘라보도록 하고요. 이거는 아처퀸을 먼저 나왔고 힐러를 끌고 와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로챔 들어가겠습니다. 많이 꼬였습니다. 퀸 쪽에다가 힐러 붙여주고 로챔으로 앞쪽 라인 정리 좀 해주면서 두 번째 폭스 타이밍까지 볼게요. 이제 걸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좀 보고 있다가 투명 한번 걸어주고 이거 분노 쓰겠습니다. 워든 쪽에 안 썼기 때문에 요렇게 할게요. 자, 폭스 투명 걸려 있고요. 여기서 투명 한번 주고 최대한 집중하자. 다시 한번 투명. 아, 잠깐만, 저 용가리 혹시 퀸 못 잡니 너? 요거까지 일단 잘라보고 이 다음에 복귀 눌러주고요. 바바킹 들어갑니다. 야, 이거 워든의 분노 안 줘가지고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여기다가 로챔을 어디다 넣어야 되지? 여기 놓을까? 퀸을 살리자. 그리고 여기서 바바킹 그냥 지진부츠. 야쿠도 이러면 괜히 가져갔어요. 많이 엉망입니다. 넣어주고 넣어주고 일단 좀 받쳐 돌릴게요. 쭉 돌려주면서 사이드 건물 잘라주고요. 로챔 쪽에 얼음 하나 더 쓸 수 있거든요. 그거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퀸 쪽에 써야 되나? 여기 얼리자. 요렇게 해주면서 영웅 좀 잘라주고. 야, 일단 완파는 글렀다. 90% 먹어봐. <laughs> 아, 첫 판에 완파하고 싶었는데 뭐 그래도 일단 90%는 넘기면서 미션은 성공을 했거든요. 아, 근데 전혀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이거 한 번 더 해가지고 완파까지 도전 다시 해볼게요. 네, 두 번째 판은 조금 더 어려운 배치, 완전 풀방타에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홀 쪽 앞에 기가폭탄이 있긴 하지만 여기다 그냥 로챔을 넣어가지고 분노랑 투명 이어주면서 로챔 파트에서 모놀 쪽까지 일단 먹어볼 거고요. 그렇게 복귀를 해주면서 이제 워든 파트가 3시 쪽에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워든으로는 여기 투석기 쪽에다가 파보를 써볼 건데 투명을 1개에서 2개 정도만 사용해서 저기 한번 노려가지고 클성까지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펫하우스 쪽에서 화염투척기를 넣어주면서 여기 있는 리코시 하나 정도 걷어내는 걸 목표로 해줄 거고요. 이어서 바바킹이랑 아처퀸 이번엔 같이 갑니다. 요쪽 구간 요렇게 돌아가지고 바바킹 야크로 병 열고 안쪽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완전 빡집중. 우선 화투 작업부터 여기 함정 체크 좀 해주고요. 뭐 없죠? 이러면 화투 넣어주고 아처로 여기 좀 잘라줄게요. 그러면서 이제 로챔 들어갑니다. 로챔 중요해요. 자, 넣고 바로 분노. 폭스 끝나면은 투명 이어주고. 지금 설마 분노 로챔 못 밟았니? 개오반데? 아, 이제 밟았죠? 여기서 다시 한번 투명. 투명을 굉장히 잘 써야 됩니다. 폭스는 한 번 정도 더 발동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폭스 죽겠다. 여기서부터 다시 투명 계속 이어줄게요. 폭스 못 씁니다. 한 번 더 투명. 그쵸? 여기까지는 됐고 한 번 더 투명. 방사포 자를게요. 잠깐, 저 해골함정 오는 거 좀 띠꺼운데? 한 번 더 투명. 클성 나왔다. 이거는 진짜 변수예요. 나는 클성을 뺄 생각이 없었다고. 여기서 이제 복귀해주면서 화투 이러면 터지겠다. 결국은 또 실수가 나왔습니다. 워힐 파트 여기서 들어가고요. 아처로 요거 좀 잘라주면서 보자. 여기도 좀 길정리. 살짝 당황스럽긴 한데 <laughs> 뭐 이러니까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난이도가 어려워야 재밌지. 저기 아처퀸으로 요거 자를게요. 그냥 클성 자르겠습니다. 퀸 쪽에다가 힐러 붙이고. 자, 파볼 파트는 이러면 조금 더 욕심을 내도 되긴 하는데 그냥 쓸게요. 여기 써주면서 날려주고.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은 아, 워든 쪽에 투명 줘? 좀 아프긴 한데 주자. 이거 못 살려. 이렇게 해주고 여기 지진부츠 날려주고요. 이제 로얄 챔피언을 다시 풀어주면서 이거 그냥 바로 로켓창 쓰겠습니다. 여기 지진 한번 묻혀주고 요렇게 가자. 자, 워드나 퀸 때려라. 여기 어려 한번 주면서 남은 구간 받쳐 넣겠습니다. 쭉 넣어주고 넣어주고 거의 다 왔다. 여기 로챔 쪽에다가도 받쳐 넣어가지고 어그로 빼주고요.
좀 더 들어가. 클성 빼고 완파하는 거 가능할지도? 거의 다 왔다. 20초 남았어. 됐는데? <laughs> 야, 풀방타 바처랑 힐러로 완파했다. 와, 실수도 많았는데 이게 되네요. 야, 만족감 장난 아닌데? 지렸고. 자, 지금 완판한 공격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리플을 보러 왔는데 일단 함정 체크 간단하게 해주면서 화염투척기를 9시 쪽에 넣어주고요. 3시 쪽에서 워든 들어가는데 요거는 문어네요. 문어 워든 오랜만이고. 이러면 파볼이겠죠? 파볼 파트로 어디를 먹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신에 뭐 방타는 아직 그렇게까지 올라온 방탄 아니긴 해요. 하지만 지금 바처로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방타가 노건 말건 어렵긴 합니다. 자, 워든 쪽에 분노 주면서 멀티 아처 타워 날려주고, 이거는 중앙 쪽 모놀 쪽에다가 쓰나? 아직까지 안 들어가거든요. 투명 한번 줘가지고 방사포로부터 워든 지켜주고요. 그리고 화토가 일을 열심히 해준다. 자, 지금 투명 가려주면서 파볼? 좋고, 지진 써가지고 모놀이랑 방사포 하나 잘랐어요. 그리고 아처 돌려주면서 길정정 같이 도와주는 느낌이고요. 바바킹에는 야크, 아처퀸에는 유니콘입니다. 그리고 힐러 좀 많이 남았죠? 지금 아처퀸이 8시 쪽에 들어가면서 힐러 붙이고 길정리 좁혀주는 거다. 이러면 아처퀸이랑 워든이랑 좀 합쳐서 들어가는 느낌이 좀 들 것 같은데, 자, 바처로 다시 한번 길정리. 그리고 장비를 보면은 바바킹은 지진 스볼, 아처퀸은 반사경과 힐러 인형입니다. 오, 그리고 워든 뒤에다가 로첸까지 붙였어. 지금 로얄 챔피언의 일렉부츠랑 호그 달려있고요. 아처퀸 쪽에서 클성 나오는데 이거는 독이 있기 때문에 자를 수 있죠? 그리고 바바킹 야쿠로 병 열고 월브 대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점프 한번 써가지고 중앙 쪽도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뭐 무적이 없긴 하지만 지금 영웅 파트만으로도 저쪽 중앙 구간은 정리가 될 것 같긴 해. 지금 힐러도 많고 뭐 바바킹 스킬도 안 쓰고 있어가지고 여기까지는 먹겠죠? 자, 지금 지진스볼 쓰면서 투명타워 같이 깨지면서 홀도 날라갔고요. 토네이도가 지금 돌아보지만 필요 없습니다. 이미 다 먹었어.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바처 돌려주기 시작하고요. 화토 안에서 뭐 나오지? 그리고 아처퀸 엄청 쌩쌩하다. 클성 자르고도 야, 스킬 안 빠지고 잘 버텼어. 화토에서는 슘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바처 돌려주고, 역시 일렉부츠 지금 호그까지 발동되면서 <laughs> 마무리 작업 순식간에 해주고 있습니다. 바처 넣어주면서 아처퀸 잘라주고요. 분노랑 얼음이 심지어 남았네요. 지금 얼음 한번 주고 분노 쓰고 이렇게 완파가 나온 공격입니다. 야, 바처로도 완파 은근 잘 나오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코드에 영어로 재진 입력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